혹시 만성 두드러기로 외출할 때마다 밤마다 가려워질까봐 불안해 하시는 분들 계시죠? 약을 먹어도 잠깐 나아졌다가 또 재발해서 답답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여러분 혹시 두드러기로 어떤 약을 드시고 계신가요? 여러 군데 진료받으러 가도 다 비슷하지 않던가요? 오늘 여러분이 먹는 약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과 함께 약에만 의존하지 않고 근본적으로 나아질 수 있는 방법까지 속 시원히 알려드릴게요. 저는 서라벌한의원 정윤석 대표원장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만성 두드러기는 육 주 이상 가려움증과 발진이 반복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피부가 크게 붓고 뒤집어지는 경우도 있고 빨갛게 작은 점처럼 올라오면서 가려운 경우도 있죠. 진료를 받으러 가면 이건 완치라는 개념이 없다, 가려울 때마다 약을 드셔라, 이런 말들을 듣고 답답하신 분들이 많았을 겁니다. 제 환자분 중에는 항히스타민제를 십 년 이상 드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대부분 간단한 검사만 하고 이 몸 내부의 원인은 잘 살피지 않죠. 하지만 저희 서라벌 한의원에서는 피부질환을 볼 때도 문진표가 매우 자세합니다. 환자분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와 생활 습관까지 꼼꼼하게 파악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여러분이 드시는 약들이 어떻게 작용하고 있는지 혹시 알고 계신가요? 대표 약들 위주로 설명드릴 텐데 여러분이 갖고 계신 약과 비교해 보면서 어떤 것들이 해당하는지 한번 살펴봐 보세요. 첫 번째로 항히스타민제입니다. 알레르기 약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이 약은 히스타민이 이 피부 수용체에 결합하는 걸 막아서 가려움과 염증을 줄입니다. 그래도 피부약 중에는 안전한 편에 좀 속합니다. 다음으로 많이 알고 계시는 스테로이드입니다. 이건 강력하게 염증을 억제하지만 장기간 사용 시 피부 재생력 저하, 피부가 얇아짐, 몸이 붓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급할 때 병원에서 엉덩이 주사를 맞잖아요. 그때 이 스테로이드가 들어간 덱사 주사를 많이 맞습니다. 또 다음으로 사이폴엔이라 불리는 면역 억제제인데요. 이 약은 스테로이드로 가려움이 잡히지 않을 때 씁니다. 면역 반응 자체를 억제시키다 보니 가려움이 덜해지게 되죠. 다만 오래 먹게 됐을 때 신장에 부담이 가고 내 면역력 자체가 떨어지게 됩니다. 이 약들을 제가 설명할 때 공통적으로 말한 단어가 바로 억제입니다. 특정 작용을 억제해서 가려움과 염증을 줄이는 거죠. 하지만 이 만성 피부질환에 과연 억제만 해가지고 치료가 되는 걸까요? 그렇게 됐다면 이 세상에 피부질환으로 고생하는 사람이 없겠죠. 만성 피부질환은 내 몸의 면역력을 회복시키고 피부를 재생하는 그 치유력을 높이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두드러기를 치료할 때 늘 강조하는 세 가지가 있죠. 장, 체질, 온도.
두드러기는 속병이기 때문에 장을 치료해야 합니다. 나는 소화도 잘 되고 똥도 잘 싼다고요? 그걸로 속이 건강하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두드러기가 만성이 되었다는 것 자체가 장에 이미 무리가 간 거거든요. 장 점막을 회복시켜주는 약재를 이용하고 적절한 식사를 하셔야 합니다. 야채 중에서는 십자화가 채소가 좋은데 청경채, 시금치, 무, 브로콜리, 양배추 등이 있습니다. 물론 피부를 구성하는 단백질도 잘 먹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때 체질에 맞춰서 음식을 먹으면 도움이 됩니다. 육류도 사람마다 닭고기, 돼지고기, 소고기 중에서 자기 체질에 맞는 걸 골라서 먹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당연히 마늘, 양파, 매운 음식, 유제품, 기름진 음식 등은 다 끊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온도가 있습니다. 결국 이 두드러기는 열입니다. 열을 잡을 때도 사람마다 체질이 달라서 따뜻한 물이 좋을지 시원한 물이 좋을지는 다 다릅니다. 그 사람이 추위를 타는지 더위를 타는지에 따라 다 다르죠. 하지만 진료할 때 이런 온도에 대해서 질문을 받아보는 경우가 잘 없다는 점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이 환자분의 온도를 잡아주는 게 정말 핵심 포인트인데 말이죠. 여기까지 영상을 봤다고 해도 에이, 이게 두드러기가 한약으로 과연 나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럴 땐 주변에 이 피부 보는 한의원을 검색하셔서 내돈내산 리뷰와 사례를 꼭 한번 찾아보세요. 꼭 한약 안 드셔도 되니까 상담부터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한테 오시는 분들도 다들 의구심을 가지고 오셨다가 나중엔 오히려 저희 한의원 홍보대사가 되어 주시더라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자유롭게 문의해 주세요. 오늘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라벌한의원 정윤석 대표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